안녕하세요. YBC 뉴스입니다. 도민의 삶 가장 가까운 곳에서 생활의 편리함은 물론 행복한 삶을 위해서 아주 열정적으로 뛰고 계신 분이죠. 부드럽지만 강한 리더십으로 집행부와 원활히 소통하면서 정책 방향을 제시하는 베스트 도의원, 경기도의회 건설교통위원회 김종배 위원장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경기도의회 건설교통위원장으로서 우리 도민 여러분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경기도의회 건설교통위원장 김종배입니다. 우리 경기도의회 건설교통위원회는 경기도 내 도로, 교통, 철도, 물류 등 건설교통 분야에 대한 의사결정을 통해 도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해야 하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위원장으로서 매우 큰 책임감을 느낍니다. 특히 사 차 산업시대에 맞춰 개인형 이동장치를 비롯해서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한 건설교통 분야 안전 확보 및 에스오씨 확충, 특히 지티엑스 노선 연장 및 신설 등과 관련한 도민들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만큼 건설교통위원회 역할이 어느 때보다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네. 네.
건설교통위원장으로서 천삼백구십만 도민이 원하는 건설교통 민생 민원에 대해 적극적으로 경청하고 소통해서 도민들에게 보다 안전하고 편리한 건설교통 환경이 구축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의정활동에 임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제십일 대 경기도의회 전반기 건설교통위원장을 맡으신 지 이제 육 개월이 지나고 있습니다. 소감 어떠신가요?
네, 제가 제십 대 이제 경기도의회 후반기 건설교통위원회를 거쳐서 어, 제십일 대 건설교통위원회 전반기 어, 위원장으로 선출되었습니다.
네. 네.
어, 그동안 어, 쌓아온 경험과 어, 노하우 그리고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해서 효율적인 위원회 운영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에 도내 건설, 어, 교통, 인프라의 균형적인 발전을 위해 어, 도 집행부서와 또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또 도민이 원하는 사항이 도정에 최대한 어, 반영될 수 있도록 최선을 어, 다하고 있습니다.
네.
어, 지난해 말 어, 행정사무감사와 이천이십삼 년 본예산 심의에서도 우리 건설교통위원회 십삼 명 위원들과 함께 건설국, 어, 교통국 등의 예산 집행 과정과 업무 추진 실적에 대한 어, 철저한 감사와 심의를 통해 예산 낭비와 집행 절차의 문제점에 대한 개선은 물론 어, 향후 행, 행정 집행이 어, 제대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점검의 고삐를 늦추지 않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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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정말 중요한데요. 행정사무감사 그리고 본 예산 심의 후에 실시가 됐었죠. 경기도청 네, 공무원 노조 설문조사 결과 베스트 도의원으로 선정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특별한 비결이 있을까요?
네, 뭐 특별한 비결은 없습니다만 어, 전국 공무원 노동조합과 어, 또 경기도 통합공무원 노동조합이 공동 선정한 어, 이천이십이 년 어, 베스트 경기도의원을 뽑혔습니다.
네. 네. 네.
어, 경기도청 공무원 노조는 어, 저에 대한 베스트 도의원 어, 추천 사유에 대해서 어, 부드럽지만 어, 강한 리더십으로 어, 집행부와 원활히 소통하며 정책 방향을 제시했다고 어, 발표했습니다.
네. 네.
어, 특별한 비결이라기보다는 우리 건설교통위원회 모든 의원님들과 또 전문위원실이 함께 노력해준 덕분에 어, 위원장이 대표해서 더 잘해달라는 의미로 좋은 평가를 받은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아울러 우리 집행부 공직자들과 어, 수시로 소통하면서 신속한 정책 결정과 조정, 원활한 업무 처리를 이끌어낸 결과도 주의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네. 네. 네.
앞으로도 도민의 민생 안정과 지역의 균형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우리 경기도의회 건설교통위원회가 될 수 있도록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정말 이 소통 의정 그리고 부드러운 리더십 기대가 되는데요. 장기간 이어진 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지역 경제가 정말 많이 어렵습니다. 침체된 지역 경제를 살리기 위한 일환으로 도내 지역 건설 산업 활성화를 위해 추진한 대표적인 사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이제 경기도 내 지역 건설 산업 활성화를 위한 건설업체들의 규제 완화, 민원 등과 관련해서 건설교통위원회 동료 의원들을 비롯해 도 집행부 및 관계기관 등과 충분한 협의 및 수정 과정을 거쳐서 김정영 의원이 대표 발의한 우리 경기도 지역건설산업 활성화 촉진 조례를 일부 개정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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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해당 조례에서는 전문 건설업에 대한 지나친 규제를 좀 완화하기 위해 불공정 거래업체 또는 페이퍼 컴퍼니를 등록 기준 미달업체 등으로 이제 개정을 하고 또 자료 제출의 요구 범위를 좀 명확하게 했으며 실태 조사의 유예 기간을 당초 이제 사 개월에서 육 개월로 변경함으로써 도내 전문 건설업 활성화에 일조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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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평가를 많이 받으셔서 그러실까요? 최근 지방의회의 주요 역할이죠. 조례 제정 개정과 관련해서 또 최우수상을 받으셨습니다. 이 또한 축하드립니다.
예.
어떠한 부분이 특히 인정을 받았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지방의회 존립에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우리 자치입법, 입법권 실현을 위해서도 앞장서고 있습니다.
예. 네. 맞습니다.
특히, 특히 조례 제정 및 개정은 지방자치 실현과 사회공헌 등을 최우선의 가치로 삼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네.
이에 따라 최근 한국지방자치학회 제십구 회 우수조례 시상식에서 지난해 대표 발의로 제정된 경기도 생활물류 서비스 산업발전 지원에 관한 조례로 광역의회 개인 분야 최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네. 네. 네.
현재도 건설공사 현장의 사고 예방을 보다 체계적이고 효율적인 스마트 안전관리 시스템을 도입하는 내용의 경기도 안전한 건설공사 현장 만들기 지원 조례안을 대표 발의해서 제정, 제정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이는 다수의 지방자치단체에 의해 주목을 받으며 벤치마킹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우리 경기도의회가 지방자치 실현을 선도하는 전국 최고의 광역의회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네, 정말 안전과 관련된 이슈는 네, 강조를 해도 해도 네, 지나치지 않을 정도로 모든 국민들의 관심사입니다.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안전이 최우선으로 중요시되고 있는데요. 이 경기도 안전한 건설공사 현장 만들기 지원 조례안, 이윤보다는 생명이 존중되는 아주 안전한 일터를 네, 강조하셨는데요.
음.
이 조례안, 우리 위원장님의 취임 일성의 일환으로 추진하고 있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네.
어, 우리 경기도 내 만 칠천여 개의 건설공사 현장이 있습니다.
네.
이 현장에서 어, 지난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삼 년 동안 발생한 우리 사고 사망자가 평균 어, 백이십사 명에 달하고 있습니다.
네. 아.
건설공사 현장에서 발생하는 사고를 예방하고 또 사망자 감소를 위한 어, 안전관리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어, 지나치지 않을 것입니다.
네. 네. 맞습니다.
이에 따라 우리 경기도 안전한 건설공사 현장 만들기 위한 지원 조례안을 이천이십삼 년 어, 경기도의 최첫 어, 조례안으로 입법 예고했습니다.
네. 네.
어, 해당 조례안에서는 경기도지사의 책무에 대해, 책무에 도내 지역 건설공사 현장의 안전관리 및 안전문화의 정착 확산을 위해 필요한 시책을 마련하고 또 예산을 확보하도록 규정했으며 매년 어, 경기도 안전한 건설공사 현장 만들기 기본계획을 어, 수립하도록 하였습니다.
네. 네. 네네.
특히 조례안은 건설공사 현장의 실시간 안전관리 등을 위한 스마트 안전관리 시스템을 어, 구축 운용토록 하는 한편 어, 도내 시군에 대한 안전실태평가, 안전교육 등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네.
어, 특히 건설공사 현장에서 보다 안전하게 안심하고 일할 수 있는 환경과 문화를 만들어 가는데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어, 조례 제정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네네. 맞습니다. 아, 너무 기대가 됩니다. 자, 이쯤 되면 우리 위원장님의 정치 철학 너무 궁금합니다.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아이고, 저, 정치 철학이라고는 거창하지 하지만 어, 저희 개인 정치 철학이라고 하면 어, 무한불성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이 무한불성은 정말 땀을 흘리지 않고서는 어, 성공할 수 없다는 그런 뜻입니다.
음, 네. 네. 네.
제 삶의 가치관이라고도 어, 할 수 있습니다. 어, 정치 및 어, 의정 활동뿐만 아니라 어, 우리 직장 생활과 지역 사회 활동을 할 때도 제게 이정표가 되어준 어, 좌우명입니다.
네네. 네. 네. 네네.
언제나 어, 우리 현장 중심으로 어, 땀 흘리는 의정활동에 매진하겠습니다.
네. 네, 무한불성, 땀 흘리는 열정적인 의정 활동으로 저희에게 정말 믿음을 주고 계시는데요. 끝으로 우리 경기도민 여러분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존경하는 우리 경기도민 여러분, 어, 최근 물가 인상과 공공요금 인상으로 얼마나 고충이 크신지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경기도의회 건설교통위원회는 우리 도민 생활과 직결된 버스, 철도 등 대중교통 요금과 택시요금 조정 등 민생 현안의 합리적인 대안을 찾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버스 준공영제 확대와 교통약자 이동편의 증진, 운수 종사자 및 건설 노동자 등에 대한 근로환경 개선, 건설교통 분야, 특히 청년 일자리 창출 등 도민의 민생 현안을 해결하기 위해 땀 흘리며 발로 뛰겠습니다. 앞으로도 경기도의 건설교통위원장으로서 열세 명의 상임위원들과 힘을 합쳐 도내 건설, 교통, 인프라의 균형적인 발전을 위해 도 집행부와 적극적인 소통의 장을 마련함으로써 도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안전하고 편리한 우리 경기도를 위해서 땀 흘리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것은 또 물론이고 또 성과로 보답하시는 경기도의회 건설교통위원회 김종배 위원장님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위원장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는 더욱더 알찬 경기도의회 소식으로 다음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